긴긴 시간을 매일 아침 기도로 하루하루 이겨냈다는 여성 참전 용사자도 만날 수 있었다. 안봉화 할머니는 간호학교를 졸업하고 자원 입대하여 제삼 야전병원에 계셨다.
오는 환자를 받아가 치료하고 치료했는 환자는 트럭에다 막 실어가지고 경주에 삼육군병원에 있었어. 경주에. 그래 경주로 이제 후송하는 거야. 육군병원으로 우리 야전병원에서. 나도 사무 응급치료를 했다고. 예. 혈관 끊어졌는 거 매고, 여, 터졌는 거 꾸매고. 어, 저도, 저도 무서우면 나보고만 과장님, 과장님, 어떡해, 과장님. 이러니까 내가 무섭다 말을 못하는 거야.
하지만 전쟁이 일어나면서 자신의 소망도 잊은 채 전쟁터로 달려나간 것이다.
손들으라 그러고 보니까 인민군들이 대여섯 명 병원 안에 들어왔는데 들어가지고 쳐가지고 사람들한테 다 대면서 의사들 모두 이제 하고 있는데 손들으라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뭐 하다가 뭐 다 손들었지 뭐. 그리고 데리고 이제 마당으로 나오니까 마당으로 꺼이 나왔지 뭐. 그때 미군에서 가져오는 C레이션 그러는 거 군인들 먹는 거 있어. 우리 물건을 하나도 못 가지고 그것만 이제 힘대로 가져가자 그래서 그것만 모두 두 박스 세 박스 가지고 이제 산에 올라갔지. 올라가니까 그 받아가지고 저만 하루 종일 다 먹고 우리는 하나도 안 주는 거야. 저만. 그럼 우리는 다 굶었는 거지 뭐. 데리고 가는 데서 나는 이제 간호사 둘하고 나하고 셋이가 탈출을 했어.
어, 어떡해요?
왜 이런가 봐. 이제 쭉 데리고 가는데 그래 경북대학에서 내가 데리고 온 애들이 있었어. 걔들은 진짜로 내가 책임져야 되잖아. 그러니까 걔들을 내가 앞뒤도 씌워가 놓고는 내가 이렇게 찌르거든. 한 발만 요쪽으로 서라. 요쪽으로 서면은 이게 지나가고 나면은 요 앉으면 되거든. 깜깜하니까 모른다고. 그러니까 밑에를 내려가니까 우리 그 위생병 하사가 이하사라고 있는데 다리에 부상을 맞아가지고 거기서 신음을 하고 있더라고. 밑에 밑에 언제 가나 거기서 내려가가지고 있더라고. 그래서 걔를 데리고 간호사가 셋이서 하루 종일 걸려가지고 저녁 때 한 여섯 시경에 경주로 도착했다.
육이오 전쟁은 일제강점기 시대를 겪은 안봉화 할머니에게도 너무나 무서웠던 날들이었다.